예, 사경주입니다. 사경주 또 중장거리 1700m 국산 5등급입니다. 3경주는 뭐 14 그냥 기본 배당으로 했습니다. 11번이 꿈에서 치고 올만한데 여기 치고 올라지만 12번이 오늘 막판 역출 21전에 3차가 <laughs> 한번 됐단 말이에요. 또 1, 2경주 잘 했는데 3경주 한 번 더 건너뛰었습니다. 자, 4경주 예, 1700m입니다. 또 가장 우리가 저도 항상 어렵게 생각하는 것이 부산의 1600하고 서울의 1700 이런 말들이 좀 경주가 가장 좀 난해합니다. 이번 경주도 또 민태민 의원과 같이 대화를 하면서 또 여러분들과 오늘 아까 23배 67 아주 쌈박하게 아주 대단한 우리 전문위원, 아주 자랑스러운 우리 민태민 위원입니다. 자, 이번 경주에도 또 이따 또 제가 일단 경마아카데미 해설을 하면서 잠시 후에 또 민태민 위원이 전화가 오면 통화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주에도 또 뚜렷한 충마가 없는 관계로 또 혼전은 됩니다만 그 중에 한 두세 마리가 조금 드러나 보이지만 실제적으로는 참 이 경주도 깐깐한 경주입니다. 아까 그 경주보다는 조금 이번 경주에는 좀 이 걸음이 좋은 말들이라서 상대적으로 좀 이 혼전이 예상을 됩니다. PDF를 보면서 같이 한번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경주는 이 7번 샤런이 퍼스트 직전에 승부했죠. 6번 골든 베지, 그 다음에 2번 리얼팩, 이 말들이 이제 일단 인기 예상마가 됐고, 이제 이 7번과 이 4번이 이신영 조교사가 관리하는 이 두 마리를 출전시켰는데 두 마리 다 입상 가능성이 있죠. 근데 여기 4번은 금화 플로러스는 이 오늘 출전한 말 중에 이 사경주 가장 비싼 말입니다. 1억 3천만 원짜리. 또 혈통도 좋습니다. 매니피자마인데 이 단지 이 말은 이 1700m를 오늘 첫 출전을 했다는 겁니다. 첫 출전하고 안토니오 기수가 직전에는 이용호 기수가 기승하였는데 오늘 이 안토니오 기수가 기승을 하게 됩니다. 일단 먼저 각질을 한번 보죠. 각질은 선행은 6번과 2번이 나서면서 경주를 이끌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 선입형으로는 10번, 7번, 11번 이 정도. 그 다음에 추입마로는 1번, 3번, 5번, 9번 이 정도가 이제 막판 이 직선주로 해서 이 나가면서 이 막판 역주를 펼칠 마필이다. 일단 6번, 2번이 여기서는 실질적으로 이 항상 보면 이 1700을 뛰어본 마필들은 초반이 항상 늦다고 말씀드렸죠. 왜냐면 여기서 게이트 딱 열리면서 이렇게 바로 코너가 돌아가기 때문에 초반에 그렇게 팍 이 뭐 1400이나 1300, 1200 이런 경우는 직선주로니까 전력 나오게 되는데 이 1700은 이렇게 바로 코너가 돌아가니까 초반 기록이 항상 조금 늦습니다. 그래서 이 초반에 그렇게 많이 나오지. 자칫하면 이제 너무 이 코너에서 너무 이 선행 나가려고 각축을 하다 보면은 이 부딪히고 이래가지고 이제 또 사고가 날 수 있으니까 초반에 이 코너 가능하면 좀 해야 되는데 이 우리 이 경주마 이 경마장 이 주로상 이 그렇게 할 수 없이 그렇게 합니다만 조금 더 1800 같은 경우는 좀 이제 이 주로가 기니까 할 수 있습니다만. 자, 여기서 일단 여기 우리가 아까 말씀드린 데 이제 일단 마필별로 이제 한번 보면 그 금화 플로러스 이 안토니오 기수가 기승, 지난번 이영호 기수가 이제 계속 기승을 했습니다. 근데 이 말은 이 단점은 이제 아직 이제 1700을 한 번도 안 뛰어봤다는 거. 오늘 첫 1700입니다. 그리고 오늘 가장 비싼 말 1억 3천, 그다음에 매네피 자화입니다. 그런데 오늘 요 4번이 오늘 한번 이 1700이지만 이 강하게 한번 이 끝심을 이 발휘할 마필로 기대가 되는 마필입니다. 14전에 2착 2번, 3착 2번 했죠. 이 3착 했고, 그 이전에 또 했습니다만, 이 금마 플로러스가 원래 이제 이 혈통도 이 매니피 자마지만은 이 상당히 이 탄력이 걸음이 좋습니다. 이 체구도 좋고 주폭이 524km 나가는 게 주폭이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이 말이 이 장거리 1700원을 붙였지만 오늘 상당히 이 기대가 되는 마필입니다. 그래서 이 금화 플로러스에 대해서 이 관심을 가져야 되는 마필이다. 그리고 이제 또 오늘 또 보면 6번과 7번 골든 베지, 이 7번과 6번 뭐 여기 이제 4번이 조금 아까 좀 2700을 안 뛰어보기가 조금 덜 팔지만 76이 일단 기본으로 이제 팔리겠죠. 골든 베지와 샤르니 법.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요거 7번과 4번이 이제 이신영 조교사가 이제 유일한 홍일점 조교사죠. 예, 그래서 이제 이 인기마로 팔 겁. 직전에 승분하면서 이렇게 이제 이 3착으로 했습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이제 경부도령 이터널 메이트인가 이 나온 말인데 이 승분하면서 3착을 했습니다. 7번을 오늘 또 뭐 이 지난번에 1700 한번 대보면 1200 뛰다가 1700까지 왔죠. 예, 갑자기 걸음을 한번 늘려본 겁니다. 늘려봤는데, 아, 이 마리가 상당히 괜찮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제 4번하고 7번 같은 집 말인데 4번하고 7번을 어느 걸 볼 것이냐라는 의미에서 상당히 이제 고민을 좀 해봐야겠죠. 그리고 골든벳 6번은 김용군, 예, 지난번에 박재희 기수 앞, 예, 그래서 했는데, 아, 예, 오늘 예, 그래서 오늘 이 전화가 갑자기 가지고, 예, 골든베지가 오늘 지난 직전 번 경주에서는 1700을 붙여봤습니다만 오늘 예, 지금 상당히 오늘 김용군 기수가 예, 오늘 끝걸음을 보이는 가장 유력한 마필이다. 지난 승군하면서도 또 이제 1700을 갖다 댔어요. 그래서 오늘 일단은 이 6번을 기본으로 가는 것이 좋지 않나, 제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봅니다. 예, 그래서 오늘 요번 경주에도 또 이 복병마를 또 잘 찾아봐야 되는데, 이제 6번을 이제 제가 아까 뭐 말씀드린 김영문 기수가 이제 막판 이 끝걸음은 제일 뭐 6번이 제일 예, 좋습니다. 그 선행도 괜찮고, 오늘 어쨌든 간에 오늘 이 선행을 무리하지 않고 나간다면 끝걸음을 무난히 발휘해 줄 것으로 생각합니다. 직전에도 여기 보면 이 선행 나가면서 끝걸음을 무난히 보여줬어요. 그리고 1700이니까 14초 나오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1700은 초반 스타트 이 걸음이 그렇게 빨리 나오지 않게 코너라서 예, 그렇게 빨리 나오진 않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게 뭐 늦냐라고 생각하지만은 그런 게 아니고, 이 1700은 코너라서 바로 게이트 열리면서 이 코너를 하기 때문에 예, 그렇게 좀 초반 200m의 기록이 조금 늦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요번 복병마는 9번 브라보 삭스. 요 말이 이제 그 미국산 말인데 몰로 기수가 기승하죠. 직전에도 몰로 기수가 기승했습니다. 근데 몰로 기수가 두 번 기승했는데, 이 오늘 요 말이 우리의 예상이 없지만은 이 쭉 제가 이제 검토를 해보니까 이 끝걸음을 한번 대볼 수 있는 이 브라보 삭스 한번 요거 이따 받쳐야 된다라는 생각이, 그 다음에 이제 이 11번 아델라레, 우리가 예상이 없는 마필 아델라레가 이제 이현정 송문길 조교사 이 카우보이 칼의 자만데 이 송문길 조교사님이 관리하고 있는 이 마필이죠. 이 송문길 조교사님의 이 관리하고 있는 마필이 이 비교적 다 좋은 말이 많습니다. 이 말도 8천만 원짜리죠. 이 비싼 말들이 이 송문길 조교사님이 많이 갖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 또 이 지난번에 이영훈 기수 기승했지만 오늘 이현종 기수가 기승을 하게 됩니다. 이영훈 기수의 그 역주가 복승률이 이제 상당히 이 좋은 이 기승술이 좋은 이 기수죠. 그리고 오늘 이 우리 예상에 이 안자반의 11번이 이 막판 역주가 또 기대가 되는 마필이라 오늘 예상에는 없지만 11번 아델라를 오늘 봐야 된다라는 걸 말씀드렸습니다. 이 10번에 대해서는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10번은 이 계속 치고 올라오면서 걸음이 좋아서 지난번 1700도 뭐 기록은 그렇게 좋지는 않지만은 그래도 예, 상당히 후착을 했습니다. 그리고 김효종 기수가 오늘 김효종 기수가 기승을 하는데 나와 있죠. 항상 큰 변동만 해놓으니까 이 뒤에 있는 말들 아니까 항상 화살표로 우리가 이제 이 표시를 해놨습니다. 이번 경주에 이 승군마로는 딱 한 마리가 이 말이 이제 그 머니가락이 나왔습니다. 머니가락 나왔는데 승군전에서 이 한번 하기에는 조금 좀 무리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오늘 10번은 제가 이제 우리도 뭐 예상에도 없습니다만 10번은 조금 무리가 있지 않을까라는 의미에서 이게 혈통도 좀 백강안의 자마로서 좋은데 오늘 또 승군전에서는 조금 좀 무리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10번은 보지 않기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10번에 대해서는 뭐 상승 계속 하니까 10번도 봐야 되지 않냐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 개인적으로는 10번을 좀 덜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 경주에서는 이 사경주, 항상 제가 말씀을 드리지만 이 1700을 이 지역, 참, 이 지금 여기를 제가 잠깐 설명을 드리고 가겠습니다. 이 커널존의 자마인데 직전에 두 번 다 1700을 갖다 대면서 이 승군을 하였죠. 그 다음에 또 승군하니까 이렇게 이 항상 맨 앞에만 이렇게 있으면은 요거는 바로 이제 우리가 여기 앞에서도 이제 그 여기서 이제 승군 아닌지 아닌지를 다 알 수가 있죠. 알 수가 있는데 그 전에 승군한 거는 우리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항상 승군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좀 무너지는 것을 우리 여러분들이 이제 파악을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항상 승군을 하면 항상 제가 얘기합니다만 이런 걸 봄으로 해서 한 등급의 차이가 이렇게 크구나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시각적으로 느끼게 우리가 이제 다 이렇게 표시를 해놨죠. 승군 이 휴장기 동안 다 이렇게 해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화살표 있는 거를 이 강급이 되면 화살표 이렇게 밑으로 되어 있죠. 근데 왜 밑으로 된 걸 우리가 나중에 이 표시를 낸 승급, 이 강급된 말들도 가끔 뭐 이 예상이 이 강급된 경주에서 갑자기 들어올 수 있습니다. 부담 중량이 플러스 됐음에도 불구하고 아래 등급하고 붙으면 들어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를 우리가 항상 참고를 해야 되고 요거를 항상 여러분들이 참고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번 경주에 10번 머니가랄 그런 의미에서 실질적으로 이번 경주에 좀 덜 본다. 말은 지금 상승 기록이지만 오늘 좀 덜 봐도 되겠다라는 겁니다. 근데 지금 여기에를 말씀드리면 이 김정준 기수가 이제 기승을 했습니다만은 오늘 좀 이 승군하고 나서 했지만 직전에는 좀 이 말들이 좀 상대 말들이 좀 이 세긴 세었죠. 세긴 센데 승군전에 또 뭐 인기도 승군하다 보니까 이제 인기도 좀 더 없었고 한데 이 조금 요거 오늘 복병 까면 좀 된다. 조그맣게 이제 까면 된다. 근데 조금 밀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오늘 요번 경주에서는 2번도 리얼팩, 이 구전에 이제 2착을 두 번 했는 마필입니다. 그래서 이 리얼팩도 이 연어 선행을 가다가 지난번에는 선행을 못 갔으니까 조한별 기수가 이제 빅토아르 기수, 이 김영훈 기수가 기승을 하는데 오늘 또 이제 그 정정희 기수, 요즘 정정희 기수가 완전 기승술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근데 리얼팩도 오피서의 자마지만은 오늘 좀 이 상당히 가능성은 좀 보이긴 보이는데, 끝걸음을 조금 좀 이게, 아니, 밑에 미니 전화 왔네요. 자, 한번 또, 예, 같이 설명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태민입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 두 번째 경주는 첫 경주 아주 쌈박하게 6, 7 좋았습니다.
네. 네. 이 사경주도 좀 잡아내야 될 텐데, 예.
아이고, 네. 네, 잘 좀 해봅시다. 예, 많이 또 팬들이 기다리고 계십니다.
예, 이번 경주는 배당을 좀 노릴 만한 경주예요.
예. 아, 그래요.
1700인데, 지금 6번 골든배지하고 7번 사련이 퍼스트가 아마 최저 배당으로 지금 팔려 있습니다.
예. 예.
한 대여섯 배 나오는 깜빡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좀 안 팔리는 말 중에서 세게 노리는 말이 하나 있기 때문에 개를 놓고 좀 추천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예. 예. 예.
제 책에 지금 오두마번에도 대가리를 잡았던 게 4번 안토니오의 금화 플로러스입니다.
예, 예, 예.
이게 데뷔 초기에 매니피자마에다가 500kg가 넘고 잘생겼어요, 말이. 그러다 보니까 말값이 무려 1억 3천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최근에는 워낙 경기가 안 좋아서 말값이 조금 떨어진 감이 있어도 그 당시만 해도 이 1억 3천이라는 게 그렇게 적은 금액이 아니었습니다.
예.
상당히 고가의 경매가를 기록하면서 데뷔 초기부터 상당히 기대를 많이 모았단 말이에요.
예. 예. 그렇죠.
근데 여러분께서 이게 스태미너가 좋다 뭐 이런 말들이 있잖아요.
예.
그런 내용을 잘못 알고 계시는 게 추임마들이 뭐 스태미너가 좋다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해요.
예.
근데 추임마라고 하는 게 이제 초반에 안배를 했기 때문에 뒤에 끝걸음을 보이는 거죠.
예.
근데 그런 애들이 스태미너가 좋은 게 아니라 제 생각으로는 이 4번 금화 플로러스 같은 말이 스태미너가 좋은 말로 생각을 합니다.
예.
왜냐하면 초속과 중속, 종속이 항상 꾸준해요.
예. 예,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결정력이 없어서 조금 뒤에 있으면은 늦게 날라오죠.
예.
단거리에서.
예.
그리고 앞에 조금 붙으면은 역시 뭐 막판에 한 발 쫙 뽑는 게 없으니까 꾸역꾸역 착순권에만 만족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이거 뛰는 거 보고 너는 한 번만 거리 한번 늘려 나와라.
예, 그래요. 예. 예.
내가 한번 세게 노리겠다라고 작심을 했었는데 드디어 지금 1700에 나왔어요.
예. 예.
14조에서 7번 사련이 퍼스트하고 동반 출전인데 월요일 조교 때 보니까 뭐 금화 플로러스가 절대 밀리질 않습니다.
예. 그렇죠. 아, 예.
오히려 걸음이 저는 더 좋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여러분 잘 아셔야 될 게 7번이 이용호죠.
예. 예. 예.
그리고 4번이 안토니오입니다.
예.
이 조교할 때는 그 뭐 납덩이 같은 거 웬만하면 안 집어넣고 조교하는 말들이 많아요.
예.
뭐 부담 중량 많지 않으면.
예. 예.
근데 안토니오는 얘가 체중이 많이 나갑니다.
예.
그래서 체중 조절이 안 되는 애예요.
예.
안토니오는.
예.
그리고 이용호는 낮은 부담 중량도 기승이 가능하죠.
예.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훈련 때는 얘네 두 마리가 오히려 금화플로러스가 더 높은 부담 중량을 갖고 조교를 한 거예요.
예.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예.
등치가 있으니까 기수들이.
그렇죠.
4번이 그런 의미에서도 저는 훨씬 낫다고 봐요. 오늘 선두권 한 두세 번째만 따라가면은 이거 힘으로도 버틸 수 있는 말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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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4 놓고 가는데 주력은 6번이에요.
예.
골든 배지.
예.
1700 입상 경험도 있고 썬더 모카신 자마라서 뭐 이거 장거리가 좋습니다.
그렇죠.
이 말.
예, 예.
기복이 좀 있어도 직전을 계기로 걸음이 살아났기 때문에 4, 6에다가 저는 주력을 좀 권해드리겠고 4가 안 팔리기 때문에 한 4마리 정도 후공으로 받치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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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2번 리얼패 안쪽에서 기습선행 가능하고 3번 러피언 파크도 액톤파크 자마기 때문에 뭐 1700은 언제든지 날라올 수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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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7번 사리니 퍼스트도 지난번 첫거리 도전에서 깨졌죠.
예.
1700.
예.
그래도 뭐 앞으로 뛸 말이기 때문에 한 집 말이라도 7은 가져가시고요.
예. 예.
외산 마필인데 35점 밑으로 레이팅이 떨어지면서 9번 브라보 삭스가 최근에 국산 5군에 가끔 나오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이건 뭐 안 갈 이유가 없어요. 먼로 기수 안장인데 뭐 최선 다할 말이라서 9까지는 보겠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4, 6에다가 먼저 주력을 공략해 놓고 4 놓고 2번, 3번, 7번, 9번 이렇게 후공으로 추천드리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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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알겠습니다. 뭐, 저도 이제 금화 플러스에 대해서 이렇게 검토를 해보니까, 뭐, 지금 밑에 있는 위원 같이 충분히 이 1700을 갈 수 있는 충분한 그 저력에, 지구력이 있는 마필이다.
네.
저도 나름대로 분석해 봅니다.
네.
자, 감사합니다.
네.
일단 이제 대상 경주에 우리 또 만나기로 했죠?
네. 네, 네.
예, 감사합니다. 예, 이따 뵙겠습니다.
네. 네.
네. 이번 경주도 이제 그 민팀 위원의 설명을 아주 그 민팀 위원의 그 이 해설이 명쾌하죠. 그래서 일단 4번하고 6번이 일단 이제 4번하고 참 7번이 이신영 조교사님이 관리하고 있는 이 두 마리인데, 두 마리 다 오늘 또 이 두 마리 같이 둘 수도 있겠지만은 그렇게보다는 또 이제 오늘 금화 플러스, 저도 이제 개인적으로 금화 플러스를 봅니다. 그 보는데 일단 먼저 이 골든 배지 김용구 기수가 이제 직전에 박재희 기수가 기승을 하였는데, 박재희 기수가 들어오면서 배당을 뻥 때렸죠. 근데 오늘 이 6번 골든 배지를 보면서 가는 것이 40분이니까 지금 8분 남았네요. 예, 그래서 그렇게 보려고 그럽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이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이 이번 경주에서는 뭐 이 4번이 조금 덜 팔리지만은 그래도 이제 저도 이제 4번은 금화 플러스 이 마필 그 가격 값을 오늘 한번 해주지 않을까 뭐라는 생각을 또 해봅니다. 또 그러다 보니까 또 같이 또 우리 또 민태민 의원과 같이 또 이 생각이 또 같은, 이럴 때는 또 서로 또 기분이 좋죠. 그래서 이번 경주 한번 또 꼭 적중되도록 한번 기대를 하면서 잠시 후 또 점심 드시고 오경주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시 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화이팅 하십시오. 자, 꼭 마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